생명전자는 우주와 세상 만물의 근원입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물질은 분자로 이루어져 있고, 분자는 원자로, 원자는 12개의 미립자로, 미립자는 5개의 소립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소립자를 나누면 음과 양의 에너지만이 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의 근원이 바로 생명전자입니다. 생명전자 태양을 바라봅니다. 생명전자의 밝은 빛과 파동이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뇌를 활성화시켜줍니다. 두 눈으로 바라봅니다. 눈, 눈. 이제 뇌 전체로 바라봅니다. 뇌, 뇌. 생명전자를 집중해서 바라보면 여러분이 곧 생명전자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생명전자라고 상상합니다. 그대로 생명전자가 되어봅니다. 하나, 둘, 셋! 중심에서 강력하게 빛나고 있는 것이 생명전자 태양입니다. 우주의 한가운데에서 생명전자를 내뿜으며 만물을 소생시키는 생명의 근원, 생명전자 태양을 바라봅니다. 생명전자 태양은 생명이 시작된 자리입니다. 시작과 끝이 하나로 통하고 무한한 사랑이 샘솟는 곳, 이곳이 바로 생명전자 태양입니다. 생명전자 태양을 바라봅니다. 생명전자 태양의 밝은 에너지를 느껴봅니다. 생명전자의 큰 빛을 타고 내려오면 생명전자 에너지 캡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명전자와 하나가 되었을 때 세 개의 에너지 캡슐 중 한 곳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맨 위의 에너지 캡슐은 메시지를 받는 곳입니다. 감사와 사랑의 에너지가 온몸을 감쌉니다. 왼쪽 캡슐은 치유의 에너지를 받는 곳입니다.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머리가 맑아집니다. 오른쪽 캡슐은 뇌를 깨워 원하는 것을 상상하고 꿈을 이루는 곳입니다. 감정과 생각이 정화되고 원하는 것을 이루는 파워가 커집니다. 생명전자 에너지 캡슐 속에서 빛과 소리, 파동이 하나로 느껴집니다. 생명전자 태양을 바라봅니다. 생명전자에는 특별한 파워가 있습니다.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뇌가 활성화되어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습니다. 생명전자 태양을 바라봅니다. 뇌파가 안정되고 몸과 마음이 평온해집니다. 머리가 맑아지면서 좋은 아이디어와 영감이 떠오릅니다. 생명전자와 하나가 되면 건강, 행복, 성공을 이룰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사랑의 생명전자를 보내드립니다. 생명전자, 생명전자.